사랑의 비너스.
와.
분위기 좋죠.
두부 사이즈 봐.
장난 아니죠. 디포리도 있어요. 디포리.
야. 맛있다.
짱이죠.
특이하게 좀 자르신다.
네, 맞아요.
길게 잘라주시네.
네. 얇은데 길게. 이렇게 초밥 서비스. 소갈비살 초밥.
이거를 초밥처럼 싸라고요?
네.
요렇게?
네.
소금을 살짝. 이렇게. 술 없이 또 먹기 어려운 안주들.
네.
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이게 마늘 갈비살?
마늘. 네.
아, 위에 마늘이 토핑이 좀 돼 있네.
네.
오.
너무 이쁩니다.
음악하고 너무 분위기는 드럼통인데 음악이 재즈가 나오니까.
그쵸? 그렇죠. 그게 포인트예요.
네. 이거는 아무것도 안 찍고 먹을게요.
네, 저는 그냥 먹어요. 약간 양념갈비 같아요. 맛있죠?
마늘 갈비살이 조금 더 두꺼워요.
네. 그리고 간이 돼 있잖아요. 마늘이 더 맛있을까요? 생이 더 맛있으세요?
저는 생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생이 더 맛있어요. 그래요.
아니, 밥을 지금 하나 시킬 게 아닌데, 여기? 응?
짱이죠?
야, 너무 맛있다.
아니, 여기 육수의 비밀은 이거요?
우와, 이게 뭐야?
뭔지 아세요?
멸치는, 아.
디포리. 디포리.
와, 엄청 크게 들어가 있네.
여기는 항상 변함없이 이렇게 한 마리를 아낌없이.
떡을 깻잎에 싸서 훌륭한 안주가 되겠죠? 자, 짠.
떡 깻잎 한 마리. 사장님 여기 몇 년도부터 하셨는지 궁금해하세요.
네.
아, 우리? 여기 한 10, 횟수 한 12, 3년 된 것 같은데?
12단요?
그 정도 된 것 같아요. 예.
아, 중간에 이거 닦아주시고.
그러니까.
떨어질까봐. 고맙습니다.
않는다는
이게 후추가 향만 많은 게 아니라 감칠맛도 있어야 되거든.
그니까. 네.
굉장히 커요.
네.
굉장히 커요.
맞아요.
맞아.
양요리에서 이 소금이 차지하는 비중이란 거는 사람들이 몰라서 그렇지 어마어마해요.
맞아요. 소금도 구우신 거예요?
그렇죠. 구운 소금이죠. 그게 그렇게 돼야지 아주 작은 10,000원짜리 집이지만 이 허름한 데도 손님이 찾아오게끔 하려고 하면 내만의 뭔가 특징이 있어야 돼요.
자, 오늘 비너스 본사 건너편에 있는 갈비살집에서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